국회 국정감사 현장, 증인석에 선 김성훈 전 경호처 차장, 야당 의원의 질의가 시작됩니다.
윤석열 전 대통령 가짜 출근 알고 있었습니까?
경호처가 자발적으로 한 일입니다.
윤 전 대통령의 부친 묘역 경찰이 경호했죠?
그건 임무 중 하나였습니다.
의원은 목소리를 높입니다.
대통령 가족 묘역에 경찰 병력을 동원한 건 처음 있는 일입니다.
질의는 이어집니다.
김건희 여사 반려견을 대통령 경호 행사에 데려왔다. 사실입니까?
네, 반려견이 온 건 기억합니다. 그 앞에서 경찰들이 경례까지 했습니다.
이게 경호입니까? 개인 행사지.
이어 폭로는 더 커집니다.
탄핵 인용 당일 윤 전 대통령 복귀를 대비해 현충원 출동 준비했죠.
플랜 A, 플랜 B가 있었습니다.
의원은 단호하게 말합니다.
내란을 일으킨 자를 경호했다. 그게 바로 당신이 한 일입니다.
결국 증인은 혼란을 초래해 죄송하다고 말했지만 국감장은 싸늘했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을 향한 정치적 후폭풍, 이제부터가 시작이라는 평가입니다. 지금까지 국뽕철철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.